오늘은 출애굽기 십삼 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애굽의 모든 첫 것, 장자와 짐승의 첫 것을 치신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그래서 여호와의 것이 된 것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애굽 곧 종 되었던 집에서 나온 그날을 기념하여 유교병을 먹지 말라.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너희를 그곳에서 인도해 내셨음이니라. 아빕월 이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땅 곧 네게 주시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시거든 너는 이달에 이 예식을 지켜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고 일곱째 날에는 여호와께 절기를 지키라. 이레 동안에는 무교병을 먹고 유교병을 네게 보이지 아니하게 하여 하며 네 땅에서 누룩을 네게 보이지 아니하게 하라. 너는 그날에 네 아들에게 보여 이르기를 이 예식은 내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행하신 일로 말미암음이라 하고 이것으로 네 손의 기호와 네 미간의 표를 삼고 여호와의 율법이 네 입에 있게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하신 손으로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니 해마다 절기가 되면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민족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때까지 이 율법의 규례를 따라서 유월절을 지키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열두 사도들과 함께 최후의 만찬, 유월절 식사지요. 최후의 만찬을 하고 어 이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신 이후로는 이 유월절 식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진정한 어린 양 대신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성찬 예식으로 바뀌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율법 의문에 묵은 것으로 주를 섬기지 아니하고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지니라. 로마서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와 네 조상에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가나안 사람의 땅에 인도하시고 그 땅을 네게 주시거든 너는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과 네게 있는 가축의 태에서 처음 난 것을 다 구별하여 여호와께 돌리라. 수컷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나귀의 첫 새끼는 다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려면 그 목을 꺾을 것이며 네 아들 중 처음 난 모든 자는 대속할지니라. 후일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이것이 어찌 됨이냐 하거든 너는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곧 종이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실세 그때 바로가 완악하여 우리를 보내지 아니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나라 가운데 처음 난 모든 것은 사람의 장자로부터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다 죽이셨으므로 태에서 처음 난 모든 수컷들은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려서 내 아들 중에 모든 처음 난 자를 다 대속하리니 이것이 네 손의 기호와 네 미간의 표가 되리라. 이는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니라 할지니라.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 광야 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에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더라. 그들이 숙곳을 떠나서 광야 끝 에담에 장막을 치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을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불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애굽을 나온 이스라엘의 이 군대, 하나님의 여호와의 군대, 아, 이스라엘의 장정이 육십만이었으므로 대략 인구수를 이백만으로 추정하는데 수많은 가축과 그런, 어, 수많은 또, 어, 그런 다른 이방 족속들도 섞였겠죠. 그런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어, 나올 때에, 어, 나오는 그 길은 광야입니다. 광야. 그래서 낮에는 뜨겁고 밤에는 춥고, 그런데 여호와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해를 가려우십니다. 그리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또 이렇게 비추시고 따뜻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 구름 기둥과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신 이 여호와의 이적은 오늘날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앞길에 뜨거울 때는 구름 기둥으로 가려워 주시고 추울 때는 불기둥으로 저와 여러분을 따뜻하게 하시고 밤길을 비추시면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여호와의 뜻을 행하도록 인도하시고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보혜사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 안에 내주하시고 함께하시고 가르치시는 그 성령님을 알지 못하고서는 신앙의 인생의 삶을 제대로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날마다 성령 하나님께, 성령님께 기도하고 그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라 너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고 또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령님은 우리 주님의 영광을 저와 여러분에게 나타내십니다. 그리고 주님 안에 있는 모든 보화와 지식과 지혜를 깨닫게 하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루신 그 구원의 은혜를 깨닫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령님께 날마다 기도하고 성령님과 대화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주님의 영이요, 여호와의 영이요, 아버지의 영이십니다. 주님과 아버지는 하나이십니다. 그래서 성령을 통하여 아버지께서 우리 주님과 함께 저와 여러분 안에 내주하시는 것입니다. 이 성령님을 알지 못하고 성령님께 기도하지 아니하고 의지하지 않는 자는 주님께서 주신 가장 귀한 선물, 이 성령님을 모르기 때문에 신앙생활에 실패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 자신의 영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고 우리 주님께서 그 자신의 영을 보내셨기 때문에 성령님을 믿고 의지하고 따르는 것이 바로 주님을 믿고 따르는 것이고 바로 아버지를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오늘도 성령의 가르치심을 이렇게 원합니다. 성령님 가르쳐 주십시오. 성령님 깨닫게 해 주십시오. 성령님, 나를 낳으시고 기르시는 성령님, 내 믿음을 자라게 해 주십시오. 우리 주님 안에 있는 그 영광을 깨닫게 해주시고 너희 믿음이 자라게 하셔서 아버지의 뜻을 기쁨으로 행하게 해 주옵소서. 나를 통하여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면서 성령님을 따라서 바람처럼 이렇게 순종하는 믿음의 아름다운 삶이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